오늘 대리운전 차량은 현행 나오고 있는 K5 일 점 육 터보 지디아이 모델입니다. K5도 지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점 영 터보가 들어간 거? 아, 이 점 오 터보가 들어가겠죠. 소나타 N이랑 맞추려면은 아마도
어, 한 올해 하반기에 나온다고 들, 들었어요.
K5 지티가요?
예, 네.
아, 그래요? 어, K5 터보가 일, 일 세대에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그렇죠. 나올 때마다,
네, 이백칠십 마력, 뭐 휠 마력상 이백삼십 나왔던가 그랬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뭐 외계인 뭐 어쩌고 저쩌고 했었는데 그때 <laughs> 터보가 세팅에 따라서 진짜 어떻게 작동할지 모르는 마법의 물건이긴 합니다.
그렇죠.
제가 최근에 이제 대리운전 리뷰를 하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차가 에스 육십삼이었는데 오늘도 그거 편집하다 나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일 점 육 사운드 generator가 에스 육십삼의 그 그르르 거리는 감성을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내고 있어요.
<laughs> 음, 네.
삼, 삼십오 퍼센트?
아, 이게 스포츠를 넣으면은,
사십? <laughs> 이거요?
예, 좀, 좀 커지긴 하는데, 예.
그르릉 하는 거? 네. 아, 근데 노멀 모드에서가 좀 더 자연스러웠던 것 같긴 한데, 아니, 아니, 스포츠 모드 좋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네네.
네. 알피엠 높이는 게 달리는 차의 맛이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선생님께서는 전에 스팅어 이 점 영으로 매핑을 해서 삼백삼십 마력이라고 하셨죠?
네네.
네, 상당히 달리기를 좋아하시던 분이고, 손님도.
네, 저희 서킷도 많이 다녔었고,
네. 아, 어, 혹시 그럼 삼백삼십 마력으로 인제 가셨었어요?
네, 인제 많이 갔죠.
랩 타임 어떻게 나오셨어요?
저는 좋진 않아요. 차가 무거워서 그런지 모르는데, 일 분 오십칠 초 아래로 안 내려가요.
아,
<laughs>
아, 이, 이분 언더인 것만 해도 좋은 거죠.
그렇죠. 이 분 언더로만 만족하고 있어요.
네. 어, 또 달리기를 하셨다니까 또, 아, 좋네요. <laughs>
요금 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얘는, 얘는 매핑 안 돼 있는 애죠.
얘는 아예 안 돼 있어요. 그냥 얘는
네. 소소하게 겉에만 이제 그거 뒤에 스포일러, 네, body kit 돼 있고요.
네, body kit이랑 기- 네,
스팅어 타다가 여길로 이제 솔직히 말하면 라인업이 좀 내려왔죠.
네, 그렇죠.
네, 절, 사륜구동에서 전륜구동이 됐고 크기도 조금 작아졌죠.
네,
근데 얘가 실내 크기는 더 클 거예요.
실내 크기는 더 큰 것 같아요. 네,
네, 외관 크기는 wide body가 아니니까 좀 작아 보일지 몰라도 얘도 충분히 큽니다.
네네, 그렇죠.
이제 연비 때문에 내려오셨는데 얘는 연비가 어때요? 네.
저는 거의 고속 위주라서
네. 멀리 다니시니까
예, 고속에서 잘 나오면 뭐 십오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나올 때도 있고, 예, 평균 거의 한 십이, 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십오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아, 일 점 육 감마가 좋긴 좋아요.
예,
네, 연비 하나는 진짜 좋아요.
저도 좀 천천히 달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네, 워낙에 가볍게 나가는 차다 보니까.
예, 생각보다 점육 답답할 줄 알았는데 답답하진 않더라고요.
음, 맞아요.
점 육이 이제 투싼에도 들어가고 굉장히 현대가 downsizing의 이점을 십 분 잘 활용하고 있는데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세금도 얼마 안 내고.
<laughs> 근데 생각보다 차값도 싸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이 차는 혹시?
이게 완전 풀옵션이거든요.
어, 완풀.
네,
네. 십구 인치 휠도 최대인 거죠?
네.
네. 십구 인치 작은, 진짜 큰 겁니다. 와.
세금 빼고 삼천칠백삼십.
우와, 삼십칠. <laughs> 스팅어 이 점 영도 그것도 거의 풀옵이었죠. 아, 거의가 아니라 풀옵이었죠.
네, 저 그것도 완전 풀업이었는데 그거는 이제 사천 사천 몇백이었더라.
네. 네. <laughs> 너, 좀 옛날이라
<laughs> 그래서 예, 사천 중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천만 원 차이 정도 나네요.
네, 그쵸.
네. 아, 스포츠 모드 넣으니까 이천오백 알피엠 이하로 내리지를 않네요. <laughs> 기름 엄청 태우는데?
<laughs> 네,
<laughs> 얘는 사장님 혹시 최고속 밟아보셨나요? 얘로?
백구십까지는 금방 갔던 것 같아요.
음, 그죠. 아반떼 스포츠 수동이 이백십칠에 limit이 걸려 있습니다.
음,
얘가 아마 이백삼십, 사십에 limit이 걸려 있을 거예요.
아,
예, 아마도. 솔직히 디엠팔을 이제 작년에 처음 대리운전을 해보고 컨텐츠로 쓰려다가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해서 차가 어, 좀 미완성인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네, 음, 예,
센슈어스 말고 이 점 영 모델.
네, 아,
예. 이 점 영 모델이 굉장히 차가 별로예요. 예, 단호하게.
예.
예, 이 점 영 소나타 모델이 굉장히 차가 별론데 얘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느낌이 좋았어요. <laughs>
저도 원래 이제 이런 딱 중형 이제 케이파이브나 소나타 이런 급을 한 번도 타보진 없- 타본 적은 없거든요.
네. 네. 아, 처음 타보신 거예요?
예, 처음 타보는 거라 아, 많이 답답할 줄 알았는데
음. 오히려 가볍긴 얘가 더 가볍죠.
예, 편하더라고요.
바디, 바디 느낌이 되게 가볍고, 예, 스팅어는 사실 굉장히 묵직하게 바닥에 붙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사람을 누르는 게 있는데 얘는, 네.
오히려 예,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거기에 또 다운 이제 서스도 해놓고 좀 많이 불편하게 제가 튜닝을 많이 해놨어갖고 아무래도 튜닝샵 하다 보니까
아, 그죠. 자세를 내- 내셨구나. 그죠.
예, 그렇죠.
예.
body kit 해놓고 이러니까 잘 달리지 못했어요.
음.
끓길까봐.
근데 오히려 여기 와서 더 쉽, 쉽게 달릴 수 있겠어요.
어, 네, 그쵸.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일 점 육 티지디아이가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네.
달리기. 예.
이 차로는 서킷은 안 가봤는데 리뷰만 봐도 많이 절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중형차 전륜구동 일 점 육 터보가 토크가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일 점 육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계가 빨리 찾아옵니다.
네, 예. 전자 개입을 다 꺼놔도 계속 개입이 들어온다고 해서 스팅어도 마찬가지였지만
예. 애초에 서, 이 차로 서킷 갈 사람이 굉장히 적으니까, 예, 거의 안 해놓은 거죠, 세팅을.
<laughs> 네, 네, 그쵸.
예.
어, 지금 이렇게 이천오백 알피엠 이하로 떨어뜨리지도 않고 계속 살짝 밟으면서 왔는데 십이 점 이 이거 연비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오늘 연비랑 누적이긴 할 테지만 잘 안 떨어지네요.
네. 네, 잘 안 떨어져요.
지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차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티가 나오면은, 근데 지티는 이 점 영, 이 점 오 사장님 타보셔서 알겠지만 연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네, 그쵸. 세금도 따블이고. <laughs> 네,
네, 세금 따블인 것도 세고 이 점 오 세타 엔진이 그렇게 연비가 좋지가 않아요. 네. 세타가 이번에 아마 나온 게 세타 쓰리일 거예요.
네,
지팔십 이 점 오 터보에 물려가지고 이슈가 굉장히 많습니다. 차 잘못 만든 차라고.
네.
<laughs>
스팅어에도 들어갔죠.
아, 네.
마이스터에. 예.
근데 스팅어에는 얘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음,
하여튼 이 점 오가 이제 제네시스나 뭐 그랜저나 여기서 이제 지금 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나오는 이제 K5 이 점 오에서는 아마 단점을 다 보완해서 나오겠죠.
네. 음,
그러면서 이제 K5 지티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모델이고, 사륜에서 전륜으로 오면서 뭐 아쉬웠던 점 이런 거 있으세요 혹시?
저는 오히려 전륜이 좀 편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약간,
대부분 솔직히 일상에서는 솔직히 사륜이 좀 더 무겁다 보니까 부하가 더 많고 전륜이 나가는 건 좀 더 가볍잖아요, 그죠?
음, 네, 가볍게 나가죠. 슬립 이제 오버가 안 나니,
근데 스팅어 사륜은 어지간한 오버는 다 잡아버리지 않나요?
어, 안 미끄러져요.
안 미끄러지죠.
<laughs> 네.
네. <laughs>
서킷에서도 막 후륜으로도 타보고 했는데 사륜은 잘 잡더라고요.
네. 음.
아무래도
아, 후륜은 계속 날아가고.
네, 후륜은 계속 오버나는 경향이 있는데 사륜으로는 잡아 돌려도 절대 <laughs> 돌질 않아요, 제가.
네. 그죠, 그죠. 모든 박의 그립이 돼 있으니까.
네, 엘에스디도 없고.
대리운전 기사로서 평가는 입문용 달리기 차다.
아, 그렇죠.
예. 가족도 있고 이제 현실과 타협을 하고 연비도 좋은 입문용 달리기 차.
가끔 달리고 싶을 때,
그쵸. 그리고 아반떼 승차감이 마음에 안 들 때.
음,
아반떼 승차감이 솔직히 별로잖아요. 예, 좋진 않아요. <laughs>
이것도 좀 딱딱한 편이라서 차가
예.
스팅어보다 더 딱딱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제 체감상으로는.
음. 아, 그래요?
네네.
어? 다운서스를 했을, 하기 전의 느낌이랑 비교해보면은, 아, 그래요?
아니, 하기 전에, 예, 네. 그쵸.
어, 그건 의외네요.
스팅어가 좀 무거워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더 푹신했던 것 같아요.
근데 스팅어가 이제 시트도 이제 살짝 세미 버킷으로 돼 있고 bolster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잖아요.
네네. 네, 그쵸.
의외로 야 사이드에서는 아래는 없지만 서스펜션 감이랑 이제 어떤 착좌감 이런 거는 좀 다른 문제긴 한데 스팅어가 좀 더 본격적이라고 많이 느꼈었는데 이제 실제로 운용해보니까 어, 감쇄력은 이쪽이 더 센 것 같다 오히려.
네, 네. 음, 네네. 네, 그쵸. 근데 스팅어가 이제 전자식 서스다 보니까 스포츠 모드 놓으면은 많이 딱딱해지긴 했었어요.
아, 네네. 음,
이거는 전자 감응식이 아니라서.
음, 음, 이번에 이걸로 컨텐츠 만든다면 스팅어보다 K5 일 점 육 터보가 나을 수도 있는 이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laughs> 일단 연비만으로도 먹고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예, 차량 운용비가 너무 장난이 아니라서 스팅어는 부품값도 그 브레이크 로터도 걔가 훨씬 크잖아요. 그죠?
네.
달리,
브레이크도 저는 무조건 차를 사면 브레이크는 무조건 하는 편이라서 이것도 지금 브레이크 네오테크 육 피짜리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아, 이거 육 피예요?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브레이크 엄청 가볍게 잘 드실 거예요, 아마. 고속에서도 잘 밟히고.
어.
묵직한데 고속에서 꽂아보면 이제 틀릴 거예요.
근데 튜, 음, 패드는 뭐 쓰셨어요?
패드 그냥 네오테크 스포츠 패드. 예.
음, 스포츠. 저 사실 하드론 거 쓰다가,
아, 하드론은 소음이 좀 너무.
네, 끼끼, 아, 썼기 때문에 하고 있는 거긴 한데,
예. 아마 하드론을 끼면은 아마 로터가 못 버틸 것 같아서.
로터가 그렇지 않아도 울었습니다.
네.
<laughs> 저 서킷 세 번 갔다 왔더니 울었습니다.
<laughs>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있어서 보증으로 할 거긴 한데, 아이씨, 눈물이 나죠? 그죠?
네, 그렇죠.
네.
로터 또 제일 비싼 거 에스에프 꽂아놔갖고.
어, 로터 이건 얼마예요, 그러면?
제가 저는 이제 업자니까.
네네. 아, 업자 가격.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비밀로 하셔도 됩니다.
네네.
네, 다 올렸으니까 이제 나머지는 컴포트 모드로 갈게요.
네.
아, 브레이크 튜닝이 돼 있었구나. 오늘 제가 빡세게 브레이크를 할 기회는 없었기 때문에 빡세다는 느낌 못 받았어요.
음.
이제 지금 패드가 굉장히 얌전한 패드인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아, 근데 또 이제 위험 상황에 밟아보시면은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밟히지 이런 느낌 나실 거예요.
네.
<laughs> 예.
아, 그래요? 아,
오히려 타이어가 못 버텨서 못 멈추는 약간 그런 느낌? 고속에서도 좀 가볍게 멈출 거고.
요즘 기아가 이, 이 동그란 핸들을 밀고 있습니다. 이 동그랗게 원 이걸로 한, 귀엽긴 한데 조금만 다른 디테일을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살짝 아쉬움이 있어요. <laughs> 음, 솔직히 대리기사로서는 저는 이제 서킷도 좋아하고 달리기도 좋아하지만 대부분의 대리기사님들은 운전하기 편한 걸 좋아하십니다.
음, 그렇죠.
왜냐면, 네, 왜냐면 일할 때 피로감이 누적되는 걸 싫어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스팅어라든가 뭐, 뭐 좀 달린다는 차들 뭐 만나면 이제 손님한테 입이 찢어져라 좋아하는데.
음,
<laughs>
저도 한 삼 년 전에 카카오딜이 처음 나왔을 때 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막 이것저것 타보고 싶어갖고.
어, 네.
근데 생각보다 타보고 싶은 차는 못 만나도 <laughs>
아, 타보고 싶은 차는 손님 뭐였었어요?
저는 이제 그때는 이제 M에 대한 욕망이 컸었어요.
아, 엠카는 진짜 안 걸려요.
그래서 저 그래서 강남 쪽에 일부러 나가서 해보고 했는데 강남 중에도, 예, 강남에서 제일 많이 타봤던 게 제네시스를 제일 많이 타봤어요.
대리로. 예. 아, 하, 강남도 안 잘, 잘 안 걸려요. 예.
<laughs> 예.
그쵸. 제네시스가 제일 많죠. 개인적으로 이제 저거 뭐야, M은, 엠쓰리는 제가 유일하게 한번 대리운전, 제가 오 년 넘었는데요.
음,
<laughs> 대리운전 엠쓰리는 딱 한 번 타봤어요.
음, 아,
그 방배동. 방배동. 엠투 최근에 두 번 둘 다 동탄.
네네.
그리고 엠 파이브는 못 타봤는데 특이하게 오오공 아이랑 오오공 디를 이렇게 둘 다 타봤어요.
음,
근데 진짜 M은 안 걸립니다. 엠포는 한 번도 못 타봤어요.
예, 그러니까요. 저도 그래서 거의 두 달을 해봤는데, 아, 두 달 중에 한 번은 타보겠지 했는데, 예, 결국엔 진짜 제일 좋은 거 타본 게 에이사십오?
두 달도 안 되더라고요. <laughs> 두 달도 안 되고.
<laughs> 예, 제일 빠른 게 에이사십오였어요.
아사오.
타봤던 거 중에.
아사오 재밌죠. 아사오 곧 인터뷰 딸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빠른 아사오를 제가 어쩌다 보니까 단톡방에서 만났어요.
음,
인제 기록 일 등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왜 안 열려?
<laughs> 여기 좀 느려요.
<laughs> 손님 댁에 다 가지고 인터뷰 종료하겠습니다. 아, 뭐 혹시 k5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어, 편하게 타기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아, 편하게 타기, 편하게 달리기 최고, 그죠?
네네.
그래서 좌회전이요?
우회전 하시면 돼요.
우회전. 네. 이쪽.
아, 저 앞에서.
네.